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사주가 아무리 좋아도 운이 나쁘면 그 또한 건강에 이상이 오는 것입니다. 사주가 신성하면 기가 강해지므로 정신이 자연적으로 맑아지고 충만해지는데요. 몸 안의 모든 병에 대한 저항력이 생기고요. 균형을 이루어서 질병이 침투한다 하더라도 활동을 못하도록 예방을 하는 것입니다. 사주팔자는 각 개인의 바코드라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성격과 건강은 변하지 않지만 그 외의 것은 변화 변동을 해나가기 때문에 변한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오늘 영상은 사주학적 입장에서 재물과 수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주팔자를 보고 재물을 판단하고자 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재성입니다. 그리고 수명을 생각하면 식상이 기본이고요. 이 기운이 재성으로 흘러가니까 재성까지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재성을 기준으로 재물과 수명을 같이 볼 경우 묘한 관계를 알 수 있고요. 재성은 여자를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더욱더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또 재성이라는 것이 아버지도 의미하니까 이를 포함하면 더욱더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물이 없다면 여자 기운도 약하고 또한 아버지 기운도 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약하다는 말은 없다는 개념이 전부가 아니라 드러나지 않았다는 의미도 있음은 참고사항입니다. 돈이 없으면 여자 인연이나 아버지와의 인연이 약해지는 것이 바로 현실이기도 합니다. 여하튼 참으로 재미난 것이 바로 이 사주팔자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조차도 각 개개인이 어떻게 대응할지 자기 사주팔자에 어느 정도 나와 있다는 것이 더욱더 재미를 가중시킵니다. 그러다 보니 재물과 수명의 관련성이 궁금해지는데요. 이렇게 재물과 수명을 연결하면 돈 있는 사람이 더 오래 사는 듯한 생각이 드는 것은 일반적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상식처럼 알고 있는 이런 내용도 다시 한번 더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습관을 들이면 보다 삶의 실수를 줄일 수 있는데요. 재물과 수명은 반드시 비례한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돈이 있어야 병이 들더라도 얼마든지 치료나 건강 유지를 할 수 있으니까 돈과 건강을 관련 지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돈이 있어야 치료를 한다는 건 맞지만 돈이 있다고 해서 꼭 오래 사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재물과 수명은 묘한 관계를 이루면서 우리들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하지만 음양관계에 대한 고민을 좀 하게 되면 어느 정도 그런 혼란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양은 사주팔자를 보는 대표적인 도구 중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재물과 수명을 생각해 보기 위해 어느 대기업 가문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어느 대기업의 창업주는 칠십팔 세에 귀천하셨고요. 이대의 회장님은 칠십구 세에 귀천하셨습니다. 집안의 수명은 대체적으로 유전적 성향이 강한데요. 그러다 보니 현재의 삼 대 회장님의 수명에 대해서 관심이 쏠리게 됩니다. 아닐 수도 있지만 흐름이라는 것은 참으로 묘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 흐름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실제로 경험을 해보면 깜짝 놀라기도 하는데요. 틀릴 수도 있지만 분명히 맞을 수도 있는 흐름상의 얘기입니다. 대기업 회장님들의 재산이 최소한 수천억 원에서 수조 원에 이를 텐데요. 이 많은 돈으로도 타고난 수명을 연장하지는 못합니다. 온갖 첨단 의료기술이나 좋은 음식 등을 활용하겠지만 그냥 주어진 대로 살다가 갑니다. 돈이 있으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고 내 수명조차도 살고 싶은 만큼 연장할 수 있을 듯 하지만 현재의 과학기술로는 아직 멀었다는 것을 이 대기업 회장들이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재물은 사주팔자를 보는 십신 중의 하나인 재성을 가리킵니다. 간단하지만 여기에서도 이렇게 일반적인 생각이 절대 그 전부가 아님을 알려줍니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진리는 언제나 반복되어도 지겹지가 않고요. 또한 어느 곳에서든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성은 현금이나 물건 등의 유형적인 교환성 재물 기준입니다. 재물이라고 하면 우리들이 눈에 보이는 현금 등을 말하는데요. 재물에 대한 얘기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현금을 선호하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거의 전부일 수도 있습니다만, 하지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들 전체를 구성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너무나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아주 다양한 재물들이 존재하는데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은 극히 일부일 뿐임을 아는 것 또한 중요한 삶의 시각입니다.
현금 외의 다양한 재물에 대해서는 재성을 제외한 다른 십신을 기준으로 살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신 전체가 재물 전체를 가리킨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팔자 전체가 비겁으로만 구성되어도 얼마든지 세상에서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재물을 가지게 됩니다. 원래 비겁은 재성을 극하는 음양관계이므로 재물이 하나도 없을 듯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비겁이라는 형태에 맞는 재물을 거두고 간직하면서 관리를 해 나가면 되는데요. 그 어떤 팔자를 타고나더라도 다 제 먹고 살아갈 일은 분명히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재성이 없어 나는 굶어 죽을 것이라고 지레 짐작 내지는 헛소리에 놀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 타고난 팔자를 탓하면 안 되는데요. 그 모두가 내 탓일 뿐이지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바로 내가 타고난 팔자에 대한 첫 번째 시각일 수 있습니다. 내 팔자는 아주 소중한 것인데요. 그 속에 내 삶의 길이 들어있으니까 누구보다도 자기 팔자를 아끼고 잘 관리를 해야 합니다. 누구나 태어나는 사주팔자를 보면 재성만이 아니라 기타 다른 육신도 들어있습니다. 재성이 내 사주팔자에 있다고 해서 절대 좋기만 하진 않고요. 또한 재성이 없다고 해서 실망할 일도 아닙니다. 그리고 팔자를 보고 상담해주는 입장에서도 돈을 벌지 못한다느니 돈이 없다느니 하는 소리를 하기도 합니다만 재성이 없는 무재성의 형태로 현금을 유지하면 되는 것이지요. 내 손에 현금을 쥐고 있으면 드러난 것이지만 내 손이 아닌 보이지 않는 금고 속이라든지 그와 유사한 환경에 넣어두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없는 듯이 살아가면 됩니다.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드러난 내 손에 채워서 쓰는 것이 바로 무라는 개념입니다. 다른 십신 또한 재물을 가리키니까 나에게 재물이 있니 없니 하면서 애를 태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주팔자에 재성이 자리를 잘 잡아서 많은 재물을 거둘 것 같지만 어깨에 힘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처럼 드러난 유형적인 재물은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드러나지 않은 재물의 규모가 훨씬 더 클 수가 있으니까 스스로 겸손을 가져야 합니다.
드러난 재물과 드러나지 않은 재물의 크기가 이렇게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데요. 그러니까 재성을 통한 현금 재물이 많다고 해서 잘난 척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외형적인 부자라고 알려졌다 하더라도 너무 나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드러나지 않고 또 나타나지 않은 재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진짜 부자이고 진짜 재물 실력자입니다. 오늘 재물의 경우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 있어서도 진짜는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할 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